자, 한번 실행을 해볼까요? 실행. 다음 연관 검색어 추출기, 접속 URL, 그리고 우와, 헉, 이거는 진짜 대박인데? 정확하게 잘 가져왔는데 이거는 학습도 아닌 게 제가 다음에 접속해서 가지고 오라는 코드를 제 PC에서 작성한 적이 단 한 번도 없거든요. 지금 처음이란 말이에요. 저는 다음을 한 번도 접속해 본 적이 최근 한 몇 달 동안 없기 때문에. 근데 이렇게 가지고 온다는 게 너무 신기하긴 하네요.
윤자동.
자, 그러면은 요거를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어떻게 할 거냐? 방금 네이버에서 검색을 해요. 동백 맛집. 그리고 오른쪽에 나오는 연관 검색어, 이걸 가지고 오라고 할 거예요. 근데 아무것도 모른다라고 가정을 하고, 아무것도 제가 모르면은 어떻게 이야기를 하냐, 이렇게 얘기를 할 것 같아요. 네이버 셀레니움까지만 써볼게요. 셀레니움으로 브라우저를 열고 네이버에 접속해서 동백 맛집을 검색해. 검색 결과에서 연관 검색어 영역의 검색어들을 가져와서 출력해. 셀레니움으로 파일도 안 만들었으니까 파일도 만들으라고 할게요. 네이버 검색.py 파일을 만들어. 이렇게. 그리고 셀레니움으로 브라우저를 열고 네이버에 검색해서 접속해서 동백 맛집 검색해. 그리고 연관 검색어 영역의 검색어들을 가져와서 출력해 라고 짠 이야기를 해볼게요. 과연 커서가 제 말을 잘 들을까요? 자, 요게 이제 코드가 나왔으니까 보여드릴게요. AI가 코드를 짜줬죠. 뭔가 코드를 굉장히 긴 코드, 한 130줄이 넘는 코드를 짜줬고, 과연 잘 작동할지 한번 볼까요? 뭔가 headless mode를 원할 경우 주석을 해제하라고 하고, 네이버에 접속해서 뭔가 검색창을 찾아서 입력하고 검색하고 연관 검색어를 찾으라고 하는데, 연관 검색어가 요런 것들이 있을 거라고 지금 추측을 하고 막 가지고 오게끔 하는군요. 잘 작동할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자, 실행. 그러면 네이버 연관 검색어, 오! 키워드 검색을 하고, 헉! 키워드 발견이라고 나오는데? 우와! 아니, 이러면 내 예상과 좀 달라지는데? 왜 달라지냐면은, 자, 용인 동백 맛집인데, 용인 동백 맛집, 동백역 맛집, 용인 동백 삼겹살 맛집, 동백지구 맛집, 헉! 다 찾았네? 학습도 안 했는데 이걸 어떻게 찾았지?
하도 사람들이 많이 해가지고 학습을 따로 했나 보네요. 원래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은 엉터리로 코드를 짜줘야지만 사실 <laughs> 정상이거든요. 왜냐면은 어떤 연관 검색어의 구조를 저는 한 번도 설명을 해준 적이 없기 때문에 안 되어야 정상인데 이거를 되게끔 만들어 버렸어요. 너무 신기한데? 자, 그러면은 이거는 사실 우연이라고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이렇게 해서 성공을 하면은 너무 좋죠. 그런데 앞으로도 어떤 지금 이런 네이버가 아니라 예를 들어서 뭐 다음 점 넷 잘 많이 사용하지 않는 이런 데서 동백 맛집이라고 했을 때 연관 검색어가 여기도 나온단 말이죠. 그러면은 이것도 가지고 오라고 했을 때 과연 잘 가지고 올까? 라고 하면은 제가 이거는 사실 준비한 게 아닌데 이렇게 얘기를 해볼게요. 다음 검색 검색.py 만들어, 그리고 동백 맛집 검색 후 연관 검색어 추출해, 이렇게 해볼게요. 그리고 다음 점 넷에 접속해서 이렇게. <laughs> 그러게 제가 했던 걸 기억을 하고 있었나? 아닐 것 같긴 한데 모르겠네요. 자, 한번 기다려 볼게요. 다음 검색 과연 잘 만들어줄지, 어떻게 만들어줄지 궁금하네요. 자, 뭔가 만들었어. 그러면은 다음 검색 사이트로 검색해서 여러 가지 연관 검색어 선택자들을 과연 잘 가지고 올까? 자, 한번 실행을 해볼까요? 실행. 다음 연관 검색어 추출기, 접속 URL, 그리고 우와, <gasps> 이거는 진짜 대박인데? 용인 동백 맛집, 동백역 맛집, 용인 맛집, 맛집 추천, 동백 식탁, 이마트 맛집, <gasps> 한정식 동백 밥집 정확하게 잘 가져왔는데 이거는 학습도 아닌 게 제가 다음에 접속해서 가지고 오라는 코드를 제 PC에서 작성한 적이 단 한 번도 없거든요. 지금 처음이란 말이에요. 저는 다음을 한 번도 접속해 본 적이 최근 한 몇 달 동안 없기 때문에. 근데 이렇게 가지고 온다는 게 너무 신기하긴 하네요. 커서AI의 시대가 온 건가? <laughs> 이러면은 강의를 할 필요가 없어지는 것 같기도 하지만 그거는 아니다. 왜냐하면은 자, 이 연관 검색어 다시 네이버로 돌아가서 연관 검색어의 이 구조를 커서한테 알려줘야 되는데 얘가 지금 만든 걸 한번 살펴볼게요. 얘가 어떻게 만들었냐? 네이버 검색으로 돌아가서 여기에 들어가면은 네이버 검색에서 연관 검색어를 찾는 다양한 이 선택자들이라고 하는 거를 다양한 케이스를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지 정도의 가능성을 열어두고 뭔가 이것저것 다 가지고 오게끔 뭔가 한 거예요. 그러면은 이거를 얘가 알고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건데 이걸 만약에 몰랐거나 이게 다른 형태로 만들어져 있었다면은 못 가져왔을 거란 말이죠. 그러면은 내가 이것을 알려줘야 돼요. 이 구조다라고. 그래서 알려주는 방법을 알아야 어디서든지 내가 크롤링을 잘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하는 방법을 좀 살펴볼게요. 자, 여기 연관 검색어를 살펴볼 때 F12를 누르고 예전에는 어떻게 했냐면은 되게 디테일하게 제가 다 파악을 했어요. 그래서 화살표를 누르고 연관 검색어가 있는 걸 이렇게 클릭을 하면은 연관 검색어가 있는 요 A 태그라고 하는 게 나타나는데 요걸 또 열어봐야 돼요. 그러면 그 안에 div 클래스가 tit라고 하는 요소가 나오게 되고 그 안에 용인 동백 맛집이라는 실제 연관 검색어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여러 개를 다 가지고 오려면은 CSS selector라는 문법을 공부를 해야 되는데 그 문법을 제가 보여드리면은 요게 LST related srch, 여기서 UL 태그인데 클래스가 LST related srch이고 그 안에 li 태그들을 가지고 올 거고 또 그 안에 a, 그 안에 div인데 tit인 것을 가져와라. 이것을 CSS selector라고 하는데 이 문법을 알아야지만 10개의 연관 검색어를 가지고 올 수가 있습니다. 요게 10개라고 나와요. 근데 문제는 이것을 CSS selector 문법이라고 하는데 이 문법을 공부하는데 한 달은 삽질을 해야 돼요. 짧으면은 한 일주일은 공부를 또 해야 되고 그래서 처음에 이걸 공부하는 게 너무 어려워요. 근데 이제 이거를 어떻게 쉽게 하냐면은 바로 이 연관 검색어를 하나하나 이렇게 찾는 게 아니라 연관 검색어가 둘러싸여져 있는 요 테두리를 클릭하면은 나오는 요 div라고 해서 related search라고 되어 있는 요 곳을 오른쪽 클릭하고 copy element를 합니다. 제가 라이브나 강의에서 여러 번 이야기를 하는 경로 중에 하나예요. 그러면은 요것을 copy element 하면은 어떤 일이 생기냐면은 copy element를 하고 제가 메모장에다가 한번 붙여 넣어 볼게요. 메모장에다가 붙여 넣으면은 요 영역, 이 영역 안을 구성하고 있는 HTML이 여기에 다 이렇게 복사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HTML을 통으로 커서한테 주면 돼요. 그러면은 아, 구조가 이렇게 생겼으니까 이 방금 CSS 셀렉터라고 하는 이 문법을 이런 식으로 찾으면 되겠구나라는 거를 이제는 커서가 다 알아서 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한번 해볼게요. 자, URL도 이렇게 알려주면 되게 좋아요. 다시 네이버닷컴으로 들어가서 동백 맛집 딱 검색했을 때 나오는 뭐 이런 게 있다고 쳐볼게요. 그러면은 이런 URL도 커서한테 가서 네이버 검색 코드를 기존 거 다 지워버리고 다시 여기다가 위 URL은 얘한테 설명을 하는 거예요. 네이버에서 동백 맛집으로 검색한 URL이야. 키워드를 내가 바꿀 수 있게 해줘. 이런 식으로 하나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검색 결과의 연관 검색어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오는 영역을 선택하는 화살표 해서 요거 누르고 나오는 요 범위를 그냥 통으로 복사해서 얘한테, 커서한테 주는 거예요. 검색 결과 중에 연관 검색어들을 가져와서 출력해줘. 그런데 연관 검색어 구조 예시라고 해놓고, 그리고 여기다가 컨트롤 V를 딱 때리면은 방금 복사한 엄청난 구조가 여기에 이렇게 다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게 바로 제가 자료에 넣어놓은 바로 요겁니다. 네이버 검색.py 파일을 생성하고 아래 URL은 뭐 이런 URL이야. 내가 쉽게 바꿀 수 있게 분리해. 파이썬 셀레니움으로 URL 접속 후 연관 검색어를 가져와서 출력하는 코드 생성해. 연관 검색어 구조 예시는 요거야 라고 하면서 쫙 길게 써주는 거죠. 그래서 이 구조를 알려주는 게 되게 중요하다. 이 구조만 잘 알려주면은 그 안에 문법은 커서가 다 알아서 합니다. 구조만 잘 알려주면은 돼요. 자, 요거를 아까 파이썬 셀레니움을 이용해서 이렇게 해볼게요. 그러면 요거랑 요거랑 뭐 조금 다르긴 한데 별 차이는 없을 겁니다. 그러면 AI가 제가 이야기한 내용들을 열심히 분석을 해서 코드를 작성을 해주는데, 이 코드를 보면은 아까 만들었던 AI가 만든 코드랑은 퀄리티가 확실히 달라질 겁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달라지는지. 아까는 약간 때려 맞췄다라는 느낌이거든요, 코드가. 근데 이번에는 조금 더 디테일할 거예요. 자, 한번 볼게요.
Headless라고 하는 브라우저 안 보이게 하는 것만 하지 않고 제가 아까 연관 검색어 추출할 때 다음 같은 경우에 아까 연관 검색어 추출할 때 문법 이렇게 CSS selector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었어요. 이 중에 하나는 걸리겠지 약간 느낌으로 이런 문법으로 했는데도 안 나오면 이런 문법으로도 해보고 그것도 안 나오면 이런 문법으로 해보고 뭐 연관 검색어니까 relate라는 게 들어가는 뭐 대부분 다 때려 보는 거죠. Auto words라는 것도 넣어보고 suggest라는 것도 넣어보고 키워드 리스트라는 것도 넣어봐서 일반적으로 홈페이지에서 사용할 수 있는 연관 검색어에 쓸 수 있는 이 CSS selector 문법을 이렇게 한 7, 8가지를 때려놓고 이 중에 하나만 걸려라 라고 하는 건데 아까 걸린 거예요, 하나가. 그래서 얻어 걸린 거죠. 근데 제가 지금 요청을 한 이 연관 검색어 구조를 직접 알려줬더니 네이버 검색 코드를 보면은 얘가 어떻게 짜줬냐면 연관 검색어 리스트를 찾을 때 바로 문법이 아주 정확하게 단 하나의 문법만 들어갔습니다. 클래스가 이 점이 클래스인데 related srch라는 클래스 안에 lst related srch 안에 아이템 안에 키워드 안에 tit라고 하는 요 단 하나의 그 문법만 알려준 거죠. 왜냐하면은 내가 이미 구조를 정확하게 알려줬기 때문에 이것저것 때려박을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사실 보나마나 잘 작동을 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자, 실행을 눌러보고 아, 키워드를 입력하세요. 키워드 여기다가 동백 맛집 엔터. 아, 이제 되네요. 동백 맛집 연관 검색어가 나오고 그거를 밑에 이렇게 오, 연관 검색어 잘 찾았죠? 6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찾아왔다. 아까도 됐고 지금도 됐어요. 그래서 사실 뭐야, 똑같잖아. 그럼 그냥 커서한테 대충 말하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아까의 방식은 사이트에 따라서 어떤 사이트는 우연히 때려 맞아서 될 수도 있고 만약에 커서가 못 맞추면은 안 될 수도 있단 말이죠. 그런데 지금 한 이 방식, 제가 연관 검색어의 구조를 이렇게 복사해서 알려준 요 copy element를 통해서 알려준 방식은 이 구조를 명확하게 알려줬기 때문에 못 가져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도 막 파워링크가 있어. 그럼 파워링크에 이런 것들을 가지고 오고 싶어. 그러면은 요 파워링크의 구조를 이렇게 파악해 가지고 이런 것들을 주면은 되는 거고요. 나는 place 이런 것들이 필요해. 그럼 place를 가지고 이 place에 있는 정보를 element를 복사해서 주면 되고 잠시 후에 할 뭐 여기 스마트 블록 혹은 여기 인기 주제 있단 말이에요. 인기 주제도 똑같이 이렇게 해서 복붙해서 알려주면은 인기 주제도 잘 가지고 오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것만 사용을 잘 할 줄 알면은 어떤 사이트에서 사용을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11번가 뭐 이런 게 있어. 저는 11번가를 안 쓰지만 예를 들어 여기에서 뭔가를 가지고 와야 돼. 그러면은 이런 것도 똑같이 F12 눌러서 화살표만 눌러가지고 예를 들어 시선 집중이라고 하는 요 공간의 상품들의 정보를 가지고 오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 거를 이렇게 복사해가지고 커서한테 주면은 가능하고요. 아까도 뭐 쿠팡은 사실 좀 어렵긴 하지만 뭐 쿠팡도 필요하면은 여기서 가지고 올 수가 있어요. 다 됩니다. 안 되는 건 없어요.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자유자재로 어떤 사이트든지 내가 원하는 값을 가지고 오거나 제어를 하고 싶을 때에는 이 F12 개발자 도구를 눌러서 이 elements에서 복사만 좀 해보면은 초반의 장벽을 다 넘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초반의 장벽을 넘어서 어느 정도의 수준이 되면 또 한 번 막히는 구간이 오기도 합니다. 뭐 iframe이 걸려 있다던가 혹은 좀 동적으로 뭔가가 자꾸 바뀌어가지고 구조를 알려주는 것만으로는 잘 못하더라, 뭐 이런 경우가 간혹 있을 수 있지만 이미 거기까지도 못 가는 사람이 99%이기 때문에 요 정도로만 입문을 해서 다양한 거를 가지고 오는 걸 시작해 보시면 나머지 더 어려운 고민은 그때 가서 하셔도 됩니다. 동적 페이지가 거의 대부분이에요. 근데 동적이냐 아니냐는 별로 상관이 없어요. 왜냐하면은 셀레니움을 쓰기 때문에 셀레니움을 쓰면은 동적이나 정적이나 구분되지 않습니다. 무조건 동적이든 정적이든 여기 다 나와요. 동적이라는 것을 신경을 써야 되는 거는 이 리퀘스트라는 걸로 사용을 할 때예요. 왜냐하면은 리퀘스트를 사용을 할 때에는 동적이냐 정적이냐에 따라서 뭔가 URL을 이 URL을 가지고 와서 요 URL로 크롤링을 해야 될지 아니면 저 밑에 있는 동적으로 가지고 오는 네트워크를 찾아가지고 이 밑에 있는 뭐 이런 거를 크롤링을 해서 가지고 와야 될지 URL 자체가 완전 달라지기 때문이죠. 그래서 셀레니움을 쓸 때는 그냥 무조건 요 위에 있는 주소에 있는 URL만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동적이냐 정적이냐는 아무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을 드리는 거는 그런 개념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간혹 질문을 주셔서 그냥 기록 차원에서 설명을 드린 거고, 결론은 무조건 동적 로딩 구분도 하지 말고 무조건 셀레니움 써라. 혹은 아까 말씀하셨던 그 Playwright 이런 것들, 그 둘 다 브라우저를 실행하는 방법이라서 그런 걸 쓰시면 됩니다.
윤자동.